자, 지금 이 페이지부터는 일반전표 예제 중에서 증빙과 관련된 예제예요. 분개하고 같이 입력 연습도 해보도록 할게요. 1번. 자, 우선은 어떤 회차를 들어가든 어떤 문제를 보든 우리 회사가 어딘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우리 회사는 주식회사 한라라는 회사입니다. 오늘은 8월 5일이고요. 설악전기로부터 받아 보관 중인 약속어음이 있었대요. 그럼 특별한 얘기가 없었더라면 주된 상거래를 생각하시고 주된에서 어음 받아두면 받을어음이라고 회계 처리했겠죠. 어음은 만기가 있어요. 근데 만기 전에 자금 융통 목적으로 못 기다려서 금융기관에 할인을 하게 되면 어음의 액면보다 낮은 금액을 받게 돼요. 그래서 어음 할인이라고 부릅니다. 얼마나 낮은 금액? 할인료 5만 원. 그래서 그 금액을 차감하고 실수령 금액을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을 했대요. 본 거래는 매각 거래로 매각 동그라미 해두세요. 매각. 그럼 쉬운 거부터 받아둔 어음 매각 처분했으니까 대변에서 나간다. 또는 당좌예금 입금이 쉽겠죠. 차변에 당좌예금. 자, 어음 액면가액은 100만 원이에요. 그런데 5만 원 빼고 들어왔다고 했으니까 95만 원. 그리고 나서 돈이 왜 들어왔는지를 연결하면 아, 받아뒀던 어음은 매각 처분했구나. 어디 거? Floracc 거. 두 글자 정도만 표시. 그럼 5만 원만큼 받을어음이라는 매출 채권을 매각 처분해서 못 받은 손실이에요. 차변에 작은 거래니까 900번대 영업 외비용이에요. 매출 채권 처분 손실. 물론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은 계정이 하나밖에 없지만 영업 외비용이라는 걸 기억하고 가시면 돼요. 그러면서 제가 체크해 놓은 것들 한번 보세요. 자, 아직 우리 설명 같이 들을게요. 지금 누가 받았고 누구에게 받았는지도 중요해요. 우리가 배서양수도의 거래가 있기도 하고 또 만기 일자, 만기 이전인 거죠. 그런 것들도 한번 볼 줄 아시면 됩니다. 2번으로 갈게요. 오늘은 8월 5일이래요. 거래처 덕유상사로부터 제품 대금, 이 얘기는 제품 판매 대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금으로 받았다. 근데 현금 받았다라는 증빙을 은행 송금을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입금표를 발행해 줬대요. 받은 건 우리입니다. 자, 입금표 요 지난번에 제가 이런 걸 보여드렸죠. 이런 걸 발행해서 줬다. 나 받은 사실에 대해서. 그런데 이 가로 안에 보시면은요. 이 제품은 9월 중에 인도 예정이래요. 그럼 원래 제품 대금을 받은 건 우리 회사 수익이죠. 수익은 언제 인식하기로 했다? 인도 기준. 그럼 아직 인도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수익 인식하기 전인 거죠. 그럼 물건도 안 줬는데 돈만 먼저 받았으니까 돈 받아둔 거 뭐라고 처리해요? 선수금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론을 조금 보태면 얘는 수익은 인도 기준. 그래서 9월 달에 물건을 넘겨줬을 때 제품 매출이라는 수익을 인식할 겁니다. 그럼 요거는 차변에 현금 받았다. 금액은 여기 100만 원이고요. 찍 긋고 물건도 안 줬는데 돈만 먼저 받았다. 선수금. 그러니 물건을 줘야겠죠. 선수금은 누구다? 부채예요. 자원 유출이 예상되는 누구에게 줘야 되는지 거래처. 그리고 아직 연결이 안 되시면 부채 써두셔도 돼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3번, 4번 분개 도전해보세요. 같이 볼게요. 8월 5일의 거래입니다. 우리 회사는 한라인데 주식회사 청계와 사무실 임대차 계약을 맺고 임대 보증금 500만 원 있는데 그중에 100만 원은 당좌수표로 받고 나머지는 월말에 지급받기로 했대요. 우리가 임대인 입장이죠. 그래서 보증금 500이 있었는데 지금 100만 원은 당좌 수표를 받은 건 뭘 받은 거다? 현금. 나머지는 월말에 지급받기로 했습니다. 이 자체를 가지고도 여러분들은 회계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내용을 담지 않고 요것만 딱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 한번 어떻게 보는지 보고 갈게요. 월세 보증금은 여기 있어요. 500만 원. 그리고 여기에 월세 300만 원, 매달 300만 원을 받기로 했대요. 우리 회사 한라가 누구다? 임대인이다. 한번 보고 가야지 다음에 긴장해서도 눈에 들어올 거예요. 요 내용 가지고 공개해 볼게요. 임대 보증금 받은 거니까 받은 거 먼저 차변에 하셔도 돼요. 타인이 발행한 당좌 수표는 통화대용 증권으로 현금 100만 원이 들어왔고요. 뭘 받은 거다를 거꾸로 연결하시면 되죠. 아, 임대보증금을 받은 거구나. 그럼 대변에 임대보증금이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돈을 받았지만 요 기간이 끝나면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부채인 거예요. 누구에게 줘야 된다? 청계. 금액은 500만 원. 나머지 400만 원은 월말에 지급받기로 한 거. 그럼 주된 상거래가 아니니까 왜 받을 권리는 미수금 하시면 되죠. 미수금. 누구에게 받자? 청계에게. 금액은 400만 원. 내려갈게요. 오늘은 8월 5일자입니다. 영업부서 업무용 차량, 우리 회사 차량 운반구가 있었나 봐요. 교통법규 위반 과태료, 아래 고지서로 현금 납부했대요. 문제가 친절하게 알려줬어요. 세금과 공과금으로 처리하시오. 오늘은 8월 5일인데 금액 안 알려줬죠? 납기 내, 납기 후, 요 기간에 따라 금액 달라집니다. 우리 5만 원만 현금 납부하면 돼요. 그럼 차변에 영업부서니까 몇백 번대, 800번대. 세금과 공과 금액은 5만 원 하시고 대변은 현금 5만 원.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입력하러 갈게요. 너무 하고 싶었잖아요. 회사 변경을 하셔야 돼요. 우리 회사 어저께랑 다른 회사이죠. 우리는 3002로 들어갑니다. 3002. 열려있는 화면이 있다라면 이렇게 해주시고 3002. 그럼 8월 5일부터 입력해보세요. 08월 05일. 차변 입력할 거면 3. 당좌 두 글자, 당좌예금 선택. 보통과 당좌예금 특별한 언급 없으면 거래처 걸지 마세요. 차변에 95만 원. 차변에 3, 매출 두 글자, 엔터. 그러면 읽지 말고 책 한 글자만 더 하시면 매출채권 처분 손실 하나가 뜹니다. 입력하고 금액에다가 5만 원. 대변에 4. 받을 두 글자. 받으러 선택. 거래처 반드시 넣어주셔야 돼요. 코드란에 한글 두 글자. 설악전기 선택. 그럼 자동으로 대변에 차변과 같은 금액이 떠요. 이 상태에서 바로 방향키 하단으로 내려와서 금액을 확정.
되셨다면 2번 같이 할게요. 역시 8월 5일이네요. 전에 현금 입금이 있었으니까 입금 전표로 연습할게요. 2번을 선택을 합니다. 현금 입금은 자동이니까 대변에 선수금을 입력. 세 글자 한 방에. 거래처는 코드란에 덕유 두 글자. 덕유상사 선택 엔터. 덕유 넘어가고요. 금액은 100만 원. 1 플러스 플러스 엔터. 3번 입력하러 갈 건데 날짜가 죄다 재미없게 8월 5일자였네요. 그럼 또 입력할게요. 차변 입력 3. 현금 101번 외워서 반영해 주시고 자, 거래처에서 엔터 넘어가셔도 됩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숫자 코드는 복사하지 않는 거예요. 금액은 100만 원. 그게 싫다면 방향키로. 차변에 3. 제가 현금 101번, 외상매출금 108번. 그리고 또 하나 더 외워두면 좋습니다라고 했던 게 이거였어요. 왜냐하면 미수, 엔터, 미수금 해도 얘는 찾아가야 돼. 그러니까 소소하게 시간도 단축하고 얘 역시도 자주, 자주 등장하니까 120번 외워두면 편합니다. 101, 108, 120. 미수금 1000개. 금액은 400. 대변에 4. 임대 두 글자. 보증금 선택. 1000개 숫자 코드가 104번 보이니까 104 바로 입력 엔터. 순차적으로 속도 맞춰서 입력하세요. 우선 4번까지 입력할게요. 세금과 공과인데 전에 현금 출금이었어요. 이번에 출금 전표로 반영해 볼게요. 1번을 선택하면 대변의 현금 출금은 자동이니까 차변의 계정 과목, 세금 두 글자, 상관비니까 한 방에 페이지 다운, 선택, 엔터. 엔터 눌러도 되고 방향키로 넘어가도 됩니다. 금액은 5만 원. 엔터 딱 누르면 대변의 현금 출금은 자동으로 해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입력 마무리 하세요, 각자. 그리고 되신 분들은 4번을 5번 넘어가시면 돼요.
5번 볼게요. 오늘은 8월 5일 만기가 도래한 정기예금을 국민은행 보통예금에 수령을 하고 은행으로부터 입금전표를 받았대요. 우리가 여유 자금이 있으면 예금 또는 적금을 하죠. 그러면 만기가 되면 그 원금만 받는 게 아니라 이자를 받게 돼요. 그럼 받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자 소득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지급을 할 때 그 소득의 원천에서 세금을 떼고 나머지만 주게 됩니다. 그럼 우리 법인 입장에서 떼인 거예요. 원천 징수된 세액에 대해서는 법인의 소득은 결산이 다 끝나봐야 파악이 되고 실제 내년에 납부를 하는 건데 회계기간 중에 원천 징수된 세액이 있다라면 그건 먼저 나간 세금이 돼요. 헌납 세금으로 처리합니다. 아직 확정도 안 되는데 떼고 들어왔다는 건 우리가 부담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자산으로 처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정기예금 원금은 1,000만 원이었고 이자 받은 건 발생한 건 100인데 이 소득에 대해서 국세 14만 원, 14% 그리고 지방소득세 10% 해서 14,000원까지 떼고 1,084만 6천 원을 받았다. 이렇게 돼요. 그럼 분개 가볼게요. 돈 들어온 거 보통 예금 먼저 하셔도 되고요. 10846 땡땡땡. 돈이 왜 들어왔다? 정기예금 만기가 돼서. 그럼 정기예금 자산에 있던 건 이제 없어져야 돼요. 대변에 정기예금 없앱니다. 원금 얼마? 1,000만 원. 그런데 사실 이 정기예금은 어디 은행에 내가 예금해놨는지 거래처 걸어주는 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어디 은행일까요? 우리가 국민은행으로 받은 거고요. 여기는 신한은행이지요. 물어온 거. 이 문제에서는 채점 범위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왜 예금과 관련해서는 잘 안 걸어줘도 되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파악은 하고 가시면 돼요. 이 예금에 대한 이자도 받았다. 그래서 대변에 수익, 이자 수익. 발생한 건 100만 원. 그런데 법인세 떼이고 나머지만 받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차변 대변 금액 일치를 시키면 딱 15만 4천 원만큼 법인은 지금 뭐 했다고요? 헌납했다고요. 헌납 세금 15만 4천 원. 15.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6번. 주식회사 사성전자 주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배당금 지급 통지서를 수취하고 배당금을 보통예금 계좌로 지급받았대요. 지급 통지서 수령일에 배당 확정된 것으로 가정을 합니다. 배당금 얼마 받았다? 100만 원. 배당금 받았을 때만 배당 수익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주식 배당 받으면 회계 처리 안 했어요. 그래서 보통예금으로 들어왔다고 했으니까 차변에 보통예금. 아이고, 100만 원. 배당금 받았을 때만 대변에 배당금 수익. 우리 영업과 무관한 거니까 당연히 900번대 영업외 수익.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만약에 문제에서 요 표현이 없어. 여기 이렇게 없어. 그리고 배당금 지급 통지서를 받았다. 어떻게 회계 처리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해야 돼요. 자, 배당금 지급 통지서는 통화대용 증권이라고 했습니다. 기억, 나름 우리 오래전이야. 현금 때 배웠어요. 현금 때 배당금 지급 통지서는 통화대용 증권으로서 이거는 이미 배당이 확정돼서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현금으로 처리. 그래서 대변에 배당금 수익 이렇게 처리하셔야 돼요. 이것도 넣어두시고 뭐 다양한 내용을 살펴보는 거예요. 이렇게 두 문제 되셨으면 나머지 두 문제 공개해 보세요. 간단한 문제에다가 어제 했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7번을 보도록 할게요. 원재료 매입에 따른 택배 요금을 우체국 현금으로 지급하고 영수증을 받았대요. 우편요금 수령증의 영수 금액은 10만 원입니다. 그럼 확실한 건 돈 나간 건 대변에 현금. 그럼 이때 10만 원은 원재료 택배래요. 그럼 원재료 취득과 관련됐다라면 자산의 취득 원가에 포함을 하니까 하변에 뭐라고 처리하셨어요? 원재료. 이렇게 처리되셔야 되죠. 이 문제 어제 풀었으니까 저는 생략할게요. 다른 풀어야 되는 문제가 많으니까. 그럼 세 문제만 입력해 봅시다. 이게 마지막.
거꾸로 갈게요. 자, 8월 10일자에 요거 입력. 자, 아까 뭐가 많았으니까 해볼게요. 자, 지금 이 문제 차변 3 누르고 원재료 하시고 대변에 4 누르고 현금하셔도 돼요. 그런데 전에 현금 출금이 있었다면 출금 전표를 선택하면 대변 현금 출금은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해줘요. 그럼 그때는 우리는 차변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밑에 1, 2, 3, 4 써 있으니까 보면서 1번 출금 전표 원재료 153번 입력하고 금액은 100 플러스 엔터 이러면 끝나요. 차변, 대변 두 줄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차변에 3 원재료 자, 금액 좀 다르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대변에 101번 현금해도 정답입니다. 그럼 거꾸로 올라가니까 같은 일자라면 배당금 받은 거 처리합니다. 차변에 3. 보통 두 글자. 금액은 100만 원. 대변에서 배당, 엔터. 금 한 글자 더. 그럼 또 여러 개가 뜨네요. 배당금 수익은 저기 끝에 있어요. 아까부터 계속 끝에 있었죠. 페이지 다운 눌러서 한 방에 선택. 거래처가 필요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방향키로 내려오시면 돼요. 내렸으면 우리 예금 만기에서 이자 받은 거 해볼게요. 차변에 3. 보통 예금 103번. 보통 두 글자 하셔도 돼요. 10846 플러스 엔터. 차변에 3. 헌납 두 글자. 선택 엔터. 15만 4천 원. 대변에서 정기, 예금 선택. 없을 수도 있어요. 신한. 있으면 우리끼리는 넣어봤습니다. 원금은 1,000만 원. 대변에서 이자 수 한 글자 더. 이자 수익 선택. 마지막 문제 어저께 동일한 거 했기 때문에 안 하는 거고요. 얘가 낯설었다. 그럼 분개도 하고 입력도 해보시면 돼요.